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파워빌딩이란 무엇이고 파워빌딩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빌딩은 파워리프팅 플러스 보디빌딩의 합성어이자 신조어입니다. 파워빌딩이라는 단어가 피트니스 업계에서 쓰인 지는 얼마 되지 않은 일이고, 이름에서부터 느낌이 오시겠지만 파워빌딩이란 바로 파워리프팅, 크게 말해서 고중량 훈련을 하는 스트렝스 훈련, 그리고 전통적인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을 결합해가지고 운동을 하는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근력과 근비대 둘 다 효과적으로 잡아버리겠다 라는 목적을 가진 형태의 루틴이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항상 운동하던 형태의 그런 포맷이 다 파워빌딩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보디빌딩식 트레이닝만 하면 사실상 4대 운동, 빅머슬 7 이런 프리 웨이트의 동작들이 필수적이지가 않고, 머신 위주로 좋은 머신들을 사용해서 자극 위주로 트레이닝을 해도 얼마든지 충분히 몸을 예쁘게 멋지게 디자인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을 하는 그런 분들은 3대 중량이나 운동 퍼포먼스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좋은 머신으로 그리고 적은 중량으로도 충분히 근육에 과부하를 매길 수가 있고 자극을 줄 수가 있으면 굳이 그 이상의 중량에 눈독 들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파워리프팅 스타일로 트레이닝을 하면 주로 3대 운동의 중량 상승, 퍼포먼스의 상승을 위해서 트레이닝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근비대 영역을 아무래도 보디빌딩식 트레이닝보다는 좀 덜 다루게 되고 머신의 사용 빈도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일반인 초보자들은 고중량과 고반복 둘 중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 그런 질문에서 본인이 조금 더 선호하고 흥미를 느끼는 방식으로 수행하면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상 파워리프팅 스타일로 스트렝스 훈련을 하는 것도 정말 좋은 훈련 방법이고, 프리 웨이트를 일절하지 않고 머신만 사용해서 자극을 충분히 먹이는 그런 트레이닝도 정말 좋은 훈련 방법입니다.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전신의 근육에 협응력을 동원해서 고중량을 치는 방식의 그런 트레이닝과 최대한 본인이 목표한 근육에 타겟팅을 하여서 자극을 주는 방식, 이 두 가지의 방식을 둘 다 해서 이득을 챙기면 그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파워빌딩이란 양쪽의 이점을 둘 다 가져가는 그런 욕심쟁이 루틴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는데, 일반적으로도 사람들이 뭐 예쁜 여자가 좋아, 성격 좋은 여자가 좋아 라고 질문을 했을 때 둘 다 좋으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답변과 유사하게 고중량이 좋아, 고반복이 좋아 이런 물음에 고중량과 고반복 둘 다 하면 좋은 것 아닌가? 그런 상식적인 사고가 된다면 이런 파워빌딩 스타일의 훈련 방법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파워빌딩 스타일로 루틴을 구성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선택하는 방식은 먼저 4대 운동, 스쿼트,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오버헤드 프레스, 이 녀석들을 위주로 해서 그날의 운동을 메인으로 잡고 먼저 고중량 트레이닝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4대 운동들도 충분히 자극 위주로 수행을 할 수가 있겠지만 최대 가동 범위를 사용해서 더 많은 근육군들을 자극할 수가 있고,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고중량을 칠 수 있는 운동들이기 때문에 이 네 가지의 운동, 4대 운동들을 메인으로 삼아서 수행해주고, 세트당 쉬는 시간은 2분에서 3분 정도로 길게 가져가주면서 정말 스트렝스 훈련을 하듯이 그렇게 고중량 트레이닝을 진행해줍니다. 그리고 그렇게 메인 운동이 끝나면 바로 근비대 위주의 보디빌딩식 트레이닝으로 돌입합니다. 세트당 휴식 시간도 1분 내로 잡으면서 타이트하게 근육을 털어버리는 데 집중을 하시고, 반복 횟수도 12회에서 15회 또는 그 이상으로 가져가주면서 전통적인 보디빌딩식 트레이닝과 유사하게 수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막 세분화해서 어떻게 루틴을 짜야 할지 이야기를 하면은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틀만 따라서 루틴을 구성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평소에 운동하는 모든 영상의 루틴들이 파워빌딩 스타일의 루틴이기 때문에 아마 다 비슷비슷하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파워빌딩 스타일로 운동을 하고 싶다, 고중량 근비대 둘 다 챙겨가는 그런 욕심쟁이가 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저의 다른 운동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댓글로 본인의 루틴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참고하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충분히 루틴을 잘 구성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